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마르틴 루터에 의해 개혁의 봉화를 높이 든 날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시월 마지막 주일을 종교개혁 주일로 지킵니다. 하지만 종교개혁 주일이라는 것이 루터나 칼빈 혹은 쯔윙글리와 같은 개혁에 앞장섰던 인물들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지키는 주일은 결코 아닙니다. 개혁자들로부터 우리가 물려받은 유산 중에 아주 귀중한 것 한 가지는 바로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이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종교개혁주일을 맞으면서 가장 먼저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 먼저 나를 돌아보고 우리 교회를 돌아보면서 개혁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새롭게 하는 것이 종교개혁주일을 바로 지키는 것입니다. 단순히 기념 행사를 치르는 것처럼 어리석은 것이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지만 개혁이라는 말은 영어로 리폼입니다. 리폼. 리폼이라는 말. 이 개혁이라는 말에 대해서 가끔 폭동을 일으키는 혁명과 같은 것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개혁은 이 단어 그대로 리폼, 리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폼이 뭐예요? 모양, 형태, 원형, 이게 폼입니다. 그 사람 참 폼 좋다 그러잖아요. 그러므로 다시 본래의 폼으로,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을 가리켜서 개혁이라고 말을 합니다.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간다. 교회의 본래의 모습, 교회의 본래의 모습, 성경대로 돌아가는 것, 성도들의 본래의 모습, 일 세기 공동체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그 정상적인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 리폼, 개혁입니다. 중세 교회가 깊은 타락의 구렁텅이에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때 종교개혁자들이 다시 돌아가자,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자, 리폼하자, 이 개혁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운동하는 데에도요, 올바른 폼이 중요합니다. 자세가 좋아, 잘 돼야 돼요. 하물며 신앙인들이 또 교회가 가져야 될 본래의 형태, 성경적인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은 너무나 소중한 일입니다. 그것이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교회가 교회다울 때, 성도가 성도다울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들은 어떤 왕들인가 하면 한결같이 성경적으로 리폼, 개혁을 한 왕들입니다. 성경적으로 돌아간 왕들이에요. 오늘 이 시대는 제이의 종교개혁이 필요하다는 말을 쉽게 들을 수 있습니다. 중세시대와 아주 많이 비슷한 우리 한국교회 현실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곳곳에서 설교가 들려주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보다는 자기 이야기, 세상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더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 한국교회 현실에 대해서 종교개혁자들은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오직 성경으로. 마치 헌금을 많이 하고 뭔가 뻑적지근한 일들을 많이 하면 큰 구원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오늘 우리네 조국교회 현실 앞에 종교개혁자들은 Sola Fide, Sola Gratia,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목사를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업적을 자랑하고 자기들을 높이기를 좋아하는 이 현실 앞에 종교개혁자들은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이렇게 외쳤습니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을 맞으면서 유다의 왕들 가운데 아사라는 왕이 개혁을 한 그 부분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먼저 나 자신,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개혁의 후예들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말씀과 기도로 시작되는 개혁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시작되는 개혁이라. 오늘 보면 앞부분을 보면 아사가 왕이 되었을 때 전쟁이 일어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역대하 십사 장 구 절을 보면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의 이름에 그럽니다. 백만 명의 엄청난 군대를 이끈 구스 사람 세라가 아사가 다스리는 유다를 침공해 온 것입니다. 그 전쟁의 상황에서 유다의 왕 아사가 행한 일 중에 가장 귀중한 일이 뭡니까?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을 잘 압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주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무슨 말씀입니까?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전쟁의 상황에서 기도하는 일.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리고 역대하 십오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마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기도를 하고 기도의 능력, 기도의 귀중함을 경험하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사 왕에게 선지자 아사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겁니다. 이제 오늘 본문 팔 절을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말씀을 듣고 개혁을 하는 겁니다. 개혁의 시작이 바로 말씀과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개혁은 수십 번을 개혁을 한다고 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새롭게 폼이 형성돼야 됩니다. 교회도 성도도 동일합니다. 기도가 없이 개혁을 한다고 하면 그것은 또 다른 실패를 맞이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새로운 모습, 성경적인 모습으로 회복되려면 그 무엇보다도 먼저 말씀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것, 다시 강조되는 것이 바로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 솔라 그라티아, 오직 은혜로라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성경과 은혜로 가능하다. 오늘날 우리 조국교회가 왜 점점 더 깊은 어두움으로 들어가는가 하면 여기 아사시대에 임한 것처럼 임해야 되는 말씀이 없는 겁니다. 우리 한국교회 현실을 보면요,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구수하게 들려지는 예화들, 간증들, 여기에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자들도 어떻게 하면 감동을 줄까 예화 찾기에 급급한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지는 것 뿐만 아니라 기도의 능력도 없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교통하는 것, 기도 시간이 지속되지를 않고 점점 기도 생활이 약해집니다. 말씀과 기도를 놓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개혁은 결코 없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개혁의 필요성을 가지면 더욱 말씀과 기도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시작되는 개혁, 기도, 기도로 시작되는 개혁이 계속 진행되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점점 성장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개혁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개혁이라. 여러분 잘 아는 마르틴 루터는 하루에 네 시간씩 기도했다는 것 자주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왜 그렇게 기도해야 했겠습니까? 인간의 의지, 인간의 노력만으로 결코 개혁이 성경 말씀처럼 변화하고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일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다짐해도 넘어지는 게 우리예요. 개혁의 의지가 있다고, 개혁 정신이 투철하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개혁이 되는 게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필요한 것이 말씀을 따라 새롭게 되는 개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보죠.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습니다. 여러분, 아사 왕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수 있었던 것이 뭐라 그래요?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다. 아사가 유다의 왕이라고 해도, 또 아무리 대단한 개혁의 의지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백성들이 전혀 움직이지 않으면 아사의 종교개혁은 실패로 돌아갈 가능성이 참 많습니다. 왕이 알지 못하게 여전히 뒤에서 가증한 물건들을 숨겨놓고 우상 숭배를 한다면 왕이 일일이 집집마다 다니면서 뒤질 수 없는 일입니다. 그 아사의 개혁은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충분히 볼 수 있게, 인지할 수 있도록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사의 그 개혁에 함께 하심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사의 편에 서서 함께 말씀을 따라 개혁을 해나간 겁니다. 그러기에 리폼이 이루어진 거예요. 사실 종교개혁자들이 그 개혁의 기술을 높이 들 때 로마 교황청의 권력은요, 하늘 높은 줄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감히 루터와 같은 일개 대학의 교수가 교황을 상대로 반박문을 낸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루터와 종교개혁자들과 함께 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일 세기 공동체 초대교회 모습으로 돌아가서 성경으로 돌아가서 새롭게 리폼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무엇보다도 먼저 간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 자, 그런데 여기 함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표현은요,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언제나 함께 계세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함께 계시는 것 알고 하나님이 이끄신 대로 가는 것이 진짜 함께 하는 겁니다. 종종 교회에서 뭔가 새롭게 하겠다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가시는 방향이 아니라 자기가 꿈꾸는 방향으로 끌고 가려는 이런 일들을 자주 봅니다. 자기가 꿈꾸는 방향으로. 저는 리폼이라는 것, 개혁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로 들어서는 것이 개혁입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길, 그 방향으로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찾아내고 그 길로 들어서서 동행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리폼, 개혁입니다. 아사가 그렇게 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 우상들을 먼저 약속의 땅에서 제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우상들을 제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을 찾는 거죠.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개혁은 내가 가고자 하는 길에 하나님을 끌어들여서 뭔가 좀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시고자 하는 그 길로 우리의 길을 새롭게 하는, 내가 걷는 길을 새롭게 하는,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함께 가는 것이 개혁입니다. 거기에 진정한 승리가 있고, 거기에 기쁨이 있고, 거기에 참된 개혁이 있습니다. 이제 늘 주님과 동행하는 진정한 개혁이 있으므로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개혁의 방향과 결과입니다. 개혁의 방향과 결과라. 우리 본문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자, 여기 아사와 모든 백성들이 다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다짐을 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찾기로 합니다.
지금 아사와 그 백성들이요, 모세를 통해서 주신 신명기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언약을 다짐하는 거예요. 언약의 다짐을 하는 거예요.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을 보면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아, 찾으면 만나리라, 이렇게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원치 않는 죄의 길로 달려가다가도 이방 나라에 흩어질지라도 거기서 하나님을 찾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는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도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개혁의 방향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 이게 개혁의 방향입니다. 아사와 유다 백성들이 어디까지 갑니까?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여기까지 갑니다. 중세 암흑시대의 사제들이 하나님보다는 돈을 더 사랑했습니다. 명예를 더 추구하고 권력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가 마치 비슷합니다. 개혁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찾고 하나님 사랑하는 길로 가는 겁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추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될 개혁의 방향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십오 절입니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 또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찾을 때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도 여호와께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평안을 주셨다. 샬롬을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날 하나님과의 만남을 놓쳐버린 겉껍데기 종교 행사들, 심지어 종교개혁 행사들마저 겉껍데기 형사들로 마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개혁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올바른 개혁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샬롬을 주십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